발명을 하는 것들이 많이 있고 또 특허 등록 출원 같은 것도 요새 많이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바쁘지만 더 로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라고 해서 지금 급하게 불시에 가고 있습니다.
그 총무님도 같이 가시는데 이, 이 험로를 뚫고 가야 됩니까?
예, 그 약간 그 소홀한 부분이 있다면 어디 뭐 산 넘고 물 건너라서라도 이걸 좀 극복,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저희가 강하기 때문에 꼭 이번에 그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꼭 가야 됩니다.
예, 예. 예. 아, 예. 하여튼간 이 험로를 뚫고 가고 계시니까 뭐 그 회원님이 하여튼 뭐 계속 이제 저희 활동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 자주 나갔어야 되는데.
<laughs> 이게 요새 뭐 연구 개발품 많이 하신다고 특허청에도 많이 뭐 등록하고 막 하신다고 그러는데 요즘 근황을 좀 알려주시죠.
<laughs> 아, 이 요새 제가 원래 삼성하고 하이닉스 쪽에 이제 그 장비 쪽에 들어가는 파츠류를 개발해가지고 일단 특허를 한 두 건을 신청해서 등록이 됐고요.
어,
그걸로 이제 영업 활동하고 있고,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라인드 밸브나 서스 이피 밸브류, 그 다음에 센서류 이런 것도 지금 대리점 협약을 맺었어요. 그 위원이라는 그 탱크 업체하고, 그다음에 버커트라고 독일 업체 여기하고 지금 대리점 협약을 맺어가지고 그거 같이 해가지고 지금 삼성 일 차 협력사에다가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시작 단계라 아직 뭐 이제 열심히 영업 다니느냐고 지금 클럽에는 자주 못 나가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지금 연구하시고 그런 거 대리점 사업이랑 하셔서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우리 저희 로타리에 기부도 많이 해주셔서 국제적으로 봉사 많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계속 안 나오실 건가요?
아, 진짜 마음은 맨날 이제 나가고 싶은데 그 부분이 너무 솔직히 너무 죄송해서 전화 주시고 뭐 하면 아, 전화 받기도 너무 죄송한 상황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이렇게 좀 핑계일지도 모르지만 좀 이렇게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조금 더 안정이 되면 이제 주말이든 평일날 이제 주에 하던 이때는 이제 적극적으로 참석해서 같은 회원분들하고 좋은 일도 같이 계속하고 이렇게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뭐 그걸 나무라러 온 건 아니고요.
지금 예, 아, 예, 알고 있습니다.
아무튼 사업이 좀 잘 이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뭐 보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,
근데 <clears throat> 다른 우리 회원님들이 잘 그 또 근황을 잘 모르다 보니까 혹시라도 좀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또 드려봤습니다.
네. 아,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너무 부담 갖지는 마시고.
네.
<laughs>
우리 초당 전 총무님도 한 말씀.
네. 아, 저는 갑자기 오게 돼가지고 자주 오는데 얼굴은 잘 못 뵀던 것 같아요. 우리 박재범 회장님 보고 싶었어요.
그래도 그나마 제일 많이 보는 게 이제 초당님, 초당님 제일 많이 보고, 민중 형님도 자주 오시고, 네. 그다음에 성주 형님도 자주 오시고.
뭐 사적인 그 어떠한 그 행사 말고라도 뭐, 뭐 이렇게 시간 되실 때 이렇게 회원님들하고 이렇게 교류가 있다고 하니 그나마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해서 그래서 이제 뭐 기부 활동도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봉사활동도 이제 적극적으로 좀 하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
예, 오늘 그 만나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감사합니다.
예.